나야말로 무슨 일인지 너한테 물어보고 싶어. 그 청하라는 애 말이야.
아이고, 대박. 쟤네 왜 싸우는 거야? 그만요, 뚜껑. 얼른 뚜껑 닫아주자. 가만 좀 있어봐.
저 하리야, 사실은 그게... 어?
여기가 그 신비 아파트야?
너 여긴 또 어떻게 알고 온 거야?
뭐 그냥 따라와 봤어. 강림이랑 나 사이엔 아직 못한 말이 있거든.
그럼 둘이서 잘 얘기해. 난 갈 테니까.
어, 어, 잠깐! 저 기다려! 하리야!
됐어. 이거 놔.
어? 잠깐만, 이 기운은... 그, 지진이다! 엄마! 엄마! 방금 지진 났어요! 어. 엄마, 아빠?
두리야! 뭐야, 저 사람들은? 어, 어. 아빠랑 엄마가...
잠깐 뒤로 물러서 하리야.
대체 무슨 일이야? 설마 귀신?
모르겠어. 기운이 느껴지진 않아.
뭐? 이 아기 울음소리는... 안 돼요.
마방진 구석!
울음소리가 사람들을 조종하고 있는 것 같아.
빨리 사람들을 되돌려 놔야 해. 울음소리가 나는 곳부터 찾자. 혹시 짐작 가는 데 있어?
아기 울음소리? 그렇다면...